안녕하세요. 박석재의 천문 역사 TV 박석재입니다. 오늘은 Welcome to 개천기 World 카테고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개천기 시리즈에서 배달 3부작이 있고 조선 3부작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1편 개천기는 2014년에 나온 태호복희 개천기 2, 그 다음에 2016년에 나온 치우천자 개천기 3와 함께 배달 3부작을 이룹니다. 자, 배달이 뭐냐? 요즘 애들은 야, 우리나라가 왜 배달나라라고 하냐? 그러면 음식 배달이 빨리 오니까, 택배가 빨리 오니까 우리 배달나라입니다. 정말 그렇게 대답합니다. 농담이 아니라. 자, 우리 환웅 배달이 어떤 나라인지 알아볼까요? 자, 일단 개천, 개천자라는 개천이 무슨 뜻이냐? 첫 번째 환웅, 배달에 18명의 환웅이 계셨는데요. 첫 번째 거발환 환웅이 신시의 배달나라를 세운 것을 우리가 개천이라고 합니다. 개천이라는 말의 주인공은 환웅입니다. 사실 단군이 아니에요. 개천이란 단군 조선이 아니라 환웅 배달이 세워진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우리 앞에서 다 공부한 겁니다. 예, 여러분들이 앞에서 다 공부했기 때문에 이제 그 개천기 그 뒷얘기를 이렇게 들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천부인을 가지고 오셨다. 즉 환곡의 마지막 환인 지위리가 신시로 내려가는 거발환에게 천부인을 줬다. 사람마다 주장이 좀 다릅니다만 천부는 청동검, 청동방울, 청동거울일 것이다. 그다음 이는 도장인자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청동이든 옥이든 도장을 줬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 시대에 무슨 도장이 있냐? 도장 있습니다. 그 시대가 거의 지금 BC 3897이니까 6000년 전이죠. 6000년 전에 옥도장이 나왔습니다. 몽골의 남한기란 지역에서 실제로 옥도장이 나왔습니다. 천부인이 결코 과장된 말이 아니다. 그 당시에 환웅과 똑같이 반고라는 사람이 삼의산으로 내려옵니다. 삼의산으로 내려와서 오늘날 중국의 그 뿌리가 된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그 사람은 반고입니다. 근데 반고는 환인한테 아무것도 받질 못했어요. 빈손으로 내려왔어요. 환인께서 환웅에게는 이렇게 천부인을 챙겨줬던 겁니다. 그 정도면 우리가 뭐 환곡의 거의 장자국 아니냐, 제일 큰아들 격 아니냐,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고 전 생각합니다. 우리 민족의 우주론, 이미 천부경이 배달나라부터 있었습니다. 우리가 천손 아닙니까? 당연히 하늘, 우주를 구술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환웅 배달에는 두 영웅이 계십니다. 한 분은 태호복희, 한 분은 치우천자입니다. 태호복희는 18명 환웅 중에 다섯 번째 태우의, 이름이 의가 들어갑니다. 태우의 환웅의 막내 아들입니다. 제가 옛날에 기고할 때 태우의 환웅의 이렇게 하면은 교열 보는 기자들이 요 의자를 빼요. 이거 뭐 이게 잘못 적었나 보다 싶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성함 자체가 태우의가 들어갑니다. 치우천자는 바로 18명 환웅 중에 14번째 환웅 자신입니다. 그분 성함은 자오지입니다. 복희 같은 경우는 막내 아들이어서 그랬는지 환웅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 당시는 꼭 큰아들이 한 것 같진 않아요. 큰아들이 했다가 막내가 했다 여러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백제에 의해서 새로 선출하기도 했습니다. 성을 보면 알죠. 예. 근데 어쨌든 복희는 한마디로 우리 태극기를 만드신 분이고 음양오행 우주론을 만든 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분이죠. 그래서 만일 우리 환단고기 같은 역사책이 거짓말이라면 태호복희는 중국 사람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 태극기는 중국제가 됩니다. 만일 환단고기 같은 역사책이 거짓말이라면 우리 치우천자는 중국 도깨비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 붉은 악마는 중국 응원단이 되는 것입니다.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래서 이 두 분이 자연스럽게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달 3부작이다 하면 자연스럽게 총론을 다루는 개천기가 나오고 그 다음 2편이 태호복희, 3편이 치우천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치우는 사마천의 사기 주석에서 최초의 천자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천자라는 호칭을 처음으로 들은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치우천왕, 치우천왕 하는데 어떻게 보면 치우천자가 더 의미가 있는 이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치우천왕이라는 책들은 많이 있고 그래서 저는 차별화를 겸해서 치우천자라고 명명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우리 배달을 부정하게 되면 복희가 만든 태극기가 중국제가 되고 우리 붉은 악마는 중국 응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배달이란 나라는 우리가 꼭 지켜야 할 나라입니다. 자, 그러면 1편 개천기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개천기는 홈즈가 없습니다. 유일하게 우리 개천기 시리즈에서 홈즈가 없습니다. 지금 9편 외전은 제가 아직 기획을 안 해서 잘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분명한 거는 현재까지 나온 책 중에서 홈즈가 없는 책은 개천기 1편입니다. 와트스는 있습니다. 와트스는 이제 천문대장이죠. 제가 지난번에 룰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와트스는 반드시 천문대장이다. 그래서 이 시대에 천백이다. 제가 천문대장을 호칭하는 말을 만들었다. 천백이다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 스토리는 이 해달은 두 친구가 있습니다. 한 사람은 진예라는 문신이고 한 사람은 치우라는 무신입니다. 치우는 나중에 이제 치우천자의 조상이 되는 거죠. 해달은 천문학자인데 문신인 진예하고는 천부경을 환자로 정리합니다. 제가 여기서 말하는 환자는 환국의 글씨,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한자를 말합니다. 그런데 저는 한자의 기원이 환국에 관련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소설에서는 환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천부경을 81글자로 정리합니다. 일시무시일 석삼극 무진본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일적식거 무계화삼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대삼암육 생칠팔구 문삼사성 환호칠 일묘연 만왕만내 용변 부동본 본심 본태양 악명 인중 천지일 일종 무종일 81글자를 정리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바로 농운문집에 나왔던 그 갑골문자 글씨체를 제가 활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 치우는 장군입니다. 그래서 해달은 천문학자로서 책사 노릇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천손의 나라 단군조선을 쳐들어온 지손의 침략을 같이 경멸합니다. 그러니까 세 친구의 이야기입니다. 주요 실제 인물은 마지막 환인 지의리, 첫 번째 환웅 거발환, 두 번째 환웅 거불리가 되겠습니다. 개천기의 배경은 거불리 시대입니다. 그 다음 주요 가공인물은 진예, 치우, 근유, 무라발 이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4부로 구성되어 있고 각 부는 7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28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1부 천백이 되다. 그 제목만 한번 쭉 보실까요? 거불리 천황, 천백의 임무, 죽마고우. 물론 죽마고우란 말은 훨씬 뒤에 나온 말입니다만 여기는 그냥 의미만 받아들여 주세요. 아주 친한 친구, 아버지의 유언, 천문조수, 근유, 제 제자 송유근 군의 이름을 제가 뒤집어서 인용하고 있습니다. 장군 치우, 신지 진예, 치우는 무신, 진예는 문신 친구죠. 하늘을 공부하다, 천문학자니까 북쪽 여행, 아버지의 결백, 수성의 발견. 그러니까 오성 중에서 저는 수성이 가장 마지막에 발견됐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때 수성이 발견됐다고 해서 크게 문제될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때가 거의 뭐 6,000년 전이니까 그 전까지 금성, 화성, 목성, 토성은 다 발견됐고 수성이 마지막으로 이때쯤 발견됐다. 우리 주인공에 의해서 이렇게 가설을 했습니다. 천황의 은혜, 태극기, 사괴놀이 학문의 길. 네, 사실 태극기는 태호복희 때 만들었는데요. 환단고기를 보면 이미 환국 그리고 배달국 초기에 궤가 알려졌다는 사실이 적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1편 개천기를 쓸 때만 해도 제가 2편 태호복희를 쓸 계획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뒤에 복희가 만든 태극기의 일부를 좀 당겨서 썼습니다. 예, 지금 제가 가장 후회되는 부분이 지금 이 부분입니다. 예. 어차피 복희가 나올 것 같았으면 이 부분을 안 넣는 건데 저는 그냥 개천기가 한 단행본으로 끝나는 줄 알고 뒤에 복희에 해당되는 내용을 좀 당겨서 썼다는 얘기입니다. 뭐 그 어색하진 않습니다. 그 다음 3부 전쟁에 참가하다. 여기가 하이라이트입니다. 네, 한마디로 무라발이라는 그 지손의 왕이, 그 통솔하는 무지막지한 기마군이 우리 천손의 나라를 쳐들어오게 됩니다. 우리 천손의 나라는 그때까지 전혀 전쟁 준비가 안 돼 있어요. 1인칭인 나, 이 해달이 천문을 이용한 계략을 내놔서 친구 치우를 도와서 지손을 박살을 낸다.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사실 제가 쓰면서도 아주 가장 제가 재밌어서 막 흥분해서 쓰던 부분입니다. 흉흉한 소문, 불길한 월식, 새벽 안개, 귀신의 군대, 무라발의 침략, 승리의 아침, 백성이 행복한 나라, 이렇게 구성됩니다. 4부는 이제 대단원입니다. 이제 내가 천백을 거쳐서 드디어 제2인자, 이제 풍백이 됩니다. 내가 해달이잖아요. 달별이라는 아들이 있습니다. 아들 잠깐 관직을 버리고 이때 돌림병에 돌아서 딸하고 아내가 죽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게 부질없이 생각이 돼서 남쪽을 여행하게 됩니다. 우리 배달 끄트머리, 지금 우리 남해안 쪽이죠. 거기서 또 어떤 괴인을 만납니다. 괴인의 정체가 또 이게 하나의 또 잔재미입니다. 천황의 손바닥, 음력과 양력, 네, 배달의 책력에 대해서 제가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81자로 정리된 갑골문자 천부경이 등장하고 맨 마지막 하늘이 열리고 태극이 춤추던 날, 이렇게 대단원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 개천기에서는 달빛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달이 언제 뜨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지식입니다. 달이 안 뜨면 달빛이 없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군대가 밤에 움직이려면 달이 있어야죠. 달빛이라도 밝아야 말이 안 넘어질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 군대가 야습을 하려면 달이 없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각 달 모양에 따라서 이게 음력 며칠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음력 며칠 달은 언제 뜨고 언제 지는지 알아야 합니다. 이미 6000년 전에도 우리 해달과 같은 책사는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앞에서 다 공부했는데요. 얼른 정리해 볼까요? 우리 소설 이해를 위해서. 네, 초승달은 초저녁달이라고 그랬죠. 해가 서산에 지면 그 바로 위에 있다가 해가 지면 따라 집니다. 근데 상현달은 언제쯤 진다고 그랬죠? 자정에 집니다. 그러니까 초저녁에는, 즉 해가 질 때는 저녁 때는 남쪽 하늘 높이 떠 있죠. 그랬다가 자정이 되면, 즉 6시간 정도 지나면 이제 상현달이 지게 되는 거죠. 그럼 상현달은 언제 떴을까요? 정오에 뜬 거죠. 그러니까 정오에 떠서 6시간 동안 이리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저녁 6시 해가 질 무렵에는 높이 남쪽 하늘 높이 떠 있다가 자정에 지는 겁니다. 보름달은요, 서산에 해가 질 때 동쪽에 떠오릅니다. 즉 해가 질 때 보름달은 떠오릅니다. 그럼 자정이 되면 보름달은 어디 있을까요? 중천에 있습니다. 남쪽 하늘. 그래서 새벽에 동쪽에 해가 뜰 때 보름달은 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름달은 밤새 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현달은, 자 이제 해가 뜨는 상황이니까 새벽 6시 정도 되죠. 새벽 6시 정도 해가 뜰 때 하현달은 남쪽 하늘 높이 걸려 있습니다. 그럼 하현달은 언제 떴을까요? 6시간 전이니까 자정에 떴겠죠. 자정에 떠서 새벽 6시가 되는 동안 90도를 돌아온 거죠. 해가 동산에 떠오를 때 남쪽 하늘 높이 있어야 하현달이 됩니다. 그럼 하현달은 언제 질까요? 정오에 지죠. 6시간이 지나면 이제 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낮에 나온 반달 해도 그 반달이 오전에 나왔으면 하현달, 오후에 반달이 보였으면 상현달이라 됩니다. 그믐달은 해가 뜨기 직전에, 조금 직전에 먼저 뜬 거죠. 그래서 이제 빛날만 하니까 이제 해가 따라 뜹니다. 그래서 사라질 팔자입니다. 초승달과는 다르죠. 자, 적어도 이걸 알아야 전투를 하겠죠. 예를 들면 우리 소대장이나 중대장들이, 야, 오늘은 상현달이다. 상현달이니까 자정쯤 질 거다. 새벽에는 달이 없으니까 더 경계 근무를 강화해라. 이렇게 명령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야, 오늘 며칠이냐? 음력 며칠이냐? 오늘 무슨 달이지? 이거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초급 장교만 해서는 안 됩니다. 장군님들까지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대 뭐 미사일 전쟁 시대 뭐 무슨 달빛이야, 그렇지 않을 겁니다. 결국은 기초가 탄탄한 자연을 이용할 줄 아는 군대가 결국 전쟁을 이기게 될 겁니다. 이런 부분을 설명하는 부분이 개천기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치우와 일월의 대화입니다. 그런데 밤이면 항상 저렇게 달이 뜨는 건가? 달이 없는 밤도 있잖아.
하고 이제 치우가 물어보니까 그 소설에서 해달이 설명해 줍니다. 장군님이 그 정도는 알아야지. 대부분의 백성들이 낮에는 해가 뜨고 밤에는 달이 뜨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네. 초승달은 초저녁 달이야. 초승달은 해가 질 때 해 근처에 머물다가 해가 지면 곧 따라지기 때문이지. 상현달은 해가 질 때 남쪽 하늘 높이 떠 있다가 자정 무렵 지게 되지. 보름달은 해가 질 때 뜨고 해가 뜰 때 진다네. 상현달과 모양이 반대인 하현달은 자정에 떠서 해가 뜰 때 남쪽 하늘 높이 떠 있게 되지. 초승달과 반대 방향으로 휘어진 모양의 그믐달은 새벽 동쪽 하늘에 떠 있다가 해가 뜨면 곧 여명 속으로 사라진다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줍니다. 6,000년 전에 천문학자도 이거 다 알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실감나게 천문학과 역사를 버무려서 제가 개천기 1편을 썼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개천기에 나오는 그 스토리와 천문학을 계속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